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거룩하신 하나님, 오늘 주의 은총과 은혜 가운데 세우시고 성령의 거룩하심 가운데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의 뜻과 은혜 가운데 감사와 찬송의 삶으로 저희들을 세우시고 오늘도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 온전하여지는 거룩하고 복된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539장 2절 찬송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시편 78편 30, 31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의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리셨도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실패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시편 78편 오늘 네 번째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를 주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기적을 행하실 수 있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광야와 같은 극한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들의 뿌리를 바꾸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뿌리를 두고 삽니다. 사도 바울은 돌 감람나무 같은 자들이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로마서 11장 17절에 너희가 원 돌 감람나무에 찍힘을 받고 본성을 거스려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으니 원 가지인 이 사람들이야 얼마나 더 자기 감람나무에 접붙이심을 받으라. 돌 감람나무인데 좋은 감람나무에 접붙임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기 기질대로 우리는 세상을 삽니다. 욕망을 가지고 성공을 바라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야생 돌 감람나무 떫어서 사람들이 먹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좋지 않은 돌 감람나무가 그렇게 맛이 좋지 않은 이유는 좋지 않은 진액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좋은 참 감람나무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지에 접붙임 바 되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 땅에 살면서 애굽의 여러 전통과 생각들이 그들의 삶의 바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불순물들을 그냥 가지고 가나안에 들어가기를 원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이 광야에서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접붙임 바 되어 그 기질과 생각과 믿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는 것을 원하셨습니다. 접붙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진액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돌 참 감람나무로 변합니다. 열매도 맛이 있고 기름도 좋은 부흥의 불이 일어나는, 상처에 바르면 상처가 회복되는 그러한 열매. 좋지 않은 땅, 불순물들과 오염된 것들이 뿌리를 통해서 나무로 또 열매로 공급되면 그 열매는 고약한 냄새가 나고 좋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돌감람나무가 아니라 참 감람나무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데 나쁜 감람나무 열매를 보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고기가 그들에게 복이 되지 못했습니다. 탐욕스러운 자들이 되었어요. 30절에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여 그들이 먹을 것이 아직 그들의 입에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노염을 나타내사 그들 중에 강한 자를 죽이시며 이스라엘의 청년을 쳐 엎드리셨도다. 이스라엘 백성이 메추라기를 보고 서로 더 먹으려고 싸웠습니다. 고기를 먹을 때 혼자 많이 먹으려고 옆에 쌓아놓고 먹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른과 청년을 죽게 하셨습니다. 탐욕이 가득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복이, 축복이 죽음과 저주와 징계가 됩니다. 그들은 그들의 가지고 있던 잘못된 본성들을 버려야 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맛본 자들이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세상에서 돈과 성공을 따라갑니다. 세상의 원리는 너무나 명확합니다. 그런데 세상의 원리는 누군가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다른 사람은 적게 가져야 하고요. 많이 먹으면 먹고 혼자 누리면 다른 사람들은 굶고 비참해져야 합니다. 돈과 지위, 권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에는 무한한, 무한정한 능력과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기적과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배우는 방법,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가져오는 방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기도의 응답의 원리이자 기적의 원리입니다. 하늘문을 여시고 만나를 내리시는 것이죠. 동풍과 남풍으로 메추라기를 모으십니다. 이러한 무한한 하나님의 능력을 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사실 모세는 지팡이 하나로 200만 명이 넘는 하나님의 백성을 40년간 먹여 살립니다. 모세의 지팡이에서 무한한 능력이 흘러나왔어요. 훌륭한 음악가나 훌륭한 선수, 무명 시절에 혼자 연습하고 기술을 익혔기 때문에 세계적인 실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무명 시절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훈련받는 것, 출세의 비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은 특별히 광야에서 하나님께 훈련을 받으면서 세워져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가지고 있던 잘못된 것들, 잘못된 뿌리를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캐릭터가, 인성이, 인격이 바뀌는 것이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기적을 맛본 자로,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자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본성을 바꾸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적을 아는 자, 기적을 맛본 자로 살기를 원하심을 깨닫고 승리하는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의 은총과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해 주셔서 연약한 저희들의 삶에 복되고 거룩한 은혜가 가득한 삶으로 세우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주님, 저희들은 연약합니다. 또 본성도 선하거나 또 온전하지 못합니다. 주께서 정직하고 깨끗한 삶으로 인격으로 저희들을 세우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를 알고 맛본 자로 그 능력을 의지하여 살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 하심이 저희 삶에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도우시고 인도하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 교회를 위해서 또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